동휘보감.
안녕하세요, 김동휘 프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드라이버를 말 그대로 정말 쉽게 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근데 방법뿐만 아니라 오늘은 멘탈까지 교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쑤.
자, 제가 오늘 방법뿐만 아니라 이 멘탈까지 얘기를 한 이유가요, 드라이버만 잡으면은 일단 한숨부터 <laughs> 쉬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신이 없으니까 치기 전부터 안 맞을 거라는 생각이 있으신 거죠. 전 그렇게 생각해요. 이 드라이버가 스퀘어하게 치기 어렵고 방향성을 좋게 만들기 어려운 건 맞지만 치기는 제일 쉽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아이언 같은 경우는요, 이 공이 라이가 항상 뭐 좋지만 않습니다. 뭐 디보트에 들어갈 수도 있고 잔디에 묻혀 있을 수도 있고, 그렇죠? 그래서 항상 라이가 어떨지 몰라요. 항상 변수가 많아. 그리고 경사가 항상 있죠. 그래서 경사가 많은 골프장들이 좀 어렵잖아요. 세컨 샷 공략하기가 어려워서. 그런데 이 반면에 이 드라이버는 항상 라이가 좋습니다. 항상 티 위에 있어요. 그리고 항상 평평해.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드라이버가 어떻게 보면 제일 쉬워야 되는 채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이 채가 길다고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래 생각해보니까 라이도 좋지 평평하지, 드라이버는 당연히 잘 쳐야 되는 거야 이러면서 약간 자신감을 만들어 놓고 오늘 어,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자, 아이언이 왜 쉽고 드라이버가 어렵냐, 뭐 이런 생각이 드는 이유는, 아이언은요 딱 하나만 조심하면 돼요. Top ball. Top ball만 안 맞고 내가 이 공에다가 이 헤드를 쿵쿵 떨어뜨려서 치면은 어느 정도 다 앞으로 갑니다. 그쵸? 솔직히 뭐 아이언 비거리가 뭐 안 나가는 분들도 있겠지만 솔직히 별로 신경 안 써요. 아이언이 많이 안 나가도 대체할 클럽이 있으니까 뭐 육 번 치면 되고 오 번 치면 되고 뭐 팔 번 치면 되고 막 이러니까. 그래서 이 골프채를 그냥 헤드를 땅에다가 쾅쾅 박아서 쳐도 되니까 상대적으로 아이언이 쉬운 거죠. 자, 그런데 이 드라이버는 왜 어렵죠? 자, 드라이버는 쾅쾅 찍으면 안 돼. 오히려 라이가 좋은 게 독이 됐어. 이 티 위에 공이 있다 보니까 정확하게 이 공을 딱 맞춰야 정타가 맞겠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약간의 이 두께 조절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너무 쾅쾅 찍어도 안 되고 너무 위에 맞아도 안 되고 절묘한 그 높이감으로 쳐야 된다는 게 어려운 거죠. 그렇기 때문에 드라이버를 어려워하시는데 그 생각을 좀 바꿔보세요. 자, 드라이버는요 딱 하나만 조심하면은 아이언처럼 똑같이 쉽게 칠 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뽕샷만 안 치면 돼요. 뽕샷. 내가 아무리 이 헤드를 팍팍 떨어뜨리면서 찍는 느낌으로 공을 쳐도 뽕샷만 안 난다면 드라이버가 어렵겠어요? 아이언과 똑같이 쉽게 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드라이버를 한번 요 공을 딱 맞춘다라는 느낌보다 그냥 티를 맞춘다라는 느낌으로 해볼게요. 자, 그랬을 때 이 뽕샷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최대한 이 공 아래에 티만 맞추겠습니다.
자, 진짜 티만 맞췄다. 진짜 뽕샷처럼 맞췄어요. 예. 근데 지금 어때요? 솔직히 모르겠죠. 어떻게 보면 뽕샷을 유도하고 쳤는데도 이렇게 거리가 많이 나가고 또 뽕샷 같이 안 보이는 이유가 뽕샷을 방지해 놓는 이 방법들을 좀 사용을 하면서 칩니다. 만약에 진짜 저처럼 뽕샷을 절대 안 나올 수 있게 방지를 할 수 있대. 그럼 여러분들도 아이언처럼 그냥 막 팍팍 찍어서 치고 싶죠? 그럼 쉽게 치겠죠. 그런 식으로 제가 쉽게 치게 할 거기 때문에 오늘은 드라이버를 잘 치기 위해서는 뽕샷을 안 칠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아이언처럼 치시면 되는 겁니다. 첫 번째 알려드릴게요. 스탠스 많이 벌리기입니다. 스탠스를 이렇게 많이 벌려 놓으면요, 극단적으로 많이 벌려 놓으면은 이 헤드 클럽이 상당히 지면에 가깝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극단적으로 제가 발을 모아 볼게요. 이 헤드 클럽이 허공에 좀 빨리 뜨게 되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넓게 벌리면 넓게 벌릴수록 어택 앵글이 완만하게 들어온다는 거예요. 좁을수록 이렇게 찍혀 들어오기가 편하고요. 넓으면 넓을수록 완만하게 들어오기가 좋습니다. 그 말은 뭐예요? 뽕샷을 치기 어렵다는 거죠. 들어오는 각도가 가파라야지 뽕샷을 치는데 아무리 아래를 쳐도 낮게 들어와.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저처럼 뽕샷을 쳐도 공이 붕 뜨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드라이브 칠 때 항상 스탠스가 엄청 넓죠. 그게 거리를 멀리 보내려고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 전 그거보다 더 큰 게 찍혀 맞기가 싫어서 그래요. 이 어택 앵글을 완만하게 움직이고 싶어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스탠스 많이 벌리기. 자, 그리고 두 번째, 보통 이제 공위치를 저도 레슨을 할 때, 음, 왼쪽 발 뒤꿈치, 예, 요쪽에 놓고 보통 저도 레슨을 하는데요. 저는 어떻게 쓰냐면, 저는 이렇게 뒤꿈치가 아니라 내 발이 갑니다. 그냥 이 공하고 왼발하고 거의 일자로 둬요. 그러니까 엄청 왼쪽에 둡니다. 왜냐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공이 자, 오른쪽에서 맞을수록 헤드가 떨어지고 있을 때 맞고요. 한마디로 찍혀 맞고요. 자, 그리고 이걸 지나서 왼쪽에서 맞을수록 헤드가 올라갈 때 맞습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이 골프채가 오른쪽에서 이렇게 찍혀 들어와서 다시 올라가게 되죠. 왼쪽에서. 예, 이런 개념으로 올라가면서 맞게 하고 싶어서 공위치를 생각보다 많이 왼쪽에 둡니다. 이렇게 많이 왼쪽에 두고 많이 벌리면은 진짜 내가 막 찍어 치려고 해도 뽕샷이 딱히 안 나와요. 그러니까 얼마나 편해. 그냥 아이언처럼 들어서 쾅쾅 찍는 느낌으로 공을 쳐도 되니까. 자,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가 사실 제일 중요해요. 어, 세 번째는 체중 이동 안 하기입니다. 예, 이건 되게 의아해 할 수 있어요. 어, 체중을 실어서 때려야지 거리가 많이 나가는 거 아니야? 드라이버는 오히려 이 채가 아까 말했다시피 많이 휘고 그 다음에 이게 다시 펴지는 타이밍을 만들어줘야 돼요. 근데 채가 너무 길다 보니까 이 펴지는 타이밍을 내가 앞으로 나가면서 치면은요, 타이밍을 잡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골프채가 어, 잘 안 던져집니다. 오히려 이 드라이버는 체중을 완전 막 실어서 친다기보다는 오른쪽에 머금어 놓고 때려야지, 그래야지 던져집니다. 그래서 아이언과 메커니즘이 이게 좀 달라요. 아이언은 뭔가 그냥 이 쇠 뭉탱이를 그냥 왼쪽에다 그냥 쾅 하고 같이 가져가 버리면서 때리면 거리가 나가는데, 드라이버는 그러면 오히려 거리가 안 나갑니다. 왜? 티 위에 있으니까. 한마디로 뽕샷이 나니까. 그래서 드라이버는 이런 느낌으로 그냥 치는 느낌이 아니라 좀 뒤에서 때려야지 이 골프채가 전환이 되면서 던져지는 힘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뽕샷도 당연히 안 나오고 던지는 힘을 극대화해서 공을 칠 수가 있는 거예요. 아, 그리고 하나 말씀드리면, 자, 때렸어요. 그 후에 왼발로 체중 이동하는 게 아니라 드라이버는 이 상태에서, 자, 오른쪽에 체중이 완전히 쏠려 있죠. 오른발이, 오른발이 체중 이동을 한다고 생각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자, 머금고 때리고 오른발의 힘으로 지면 반력까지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정확해 보면 이 모든 걸 사용하면 뭐가 좋아진다? 뽕샷을 안 칠 수가 있다. 이게 여러분들 어, 별거 아닌 것 같겠지만 뽕샷을 안 칠 수 있다, 이거 하나만으로 엄청나게 큰 이점이 옵니다. 아이언처럼 찍어 친다는 느낌으로 그냥 헤드를 팍팍 떨어뜨려서 쳐도 되고요. 굳이 내가 들어 올리려는 생각을 안 하고 두께 조절 뭐 이렇게 공 맞추려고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 그냥 아이언처럼 그냥 쾅쾅 떨어뜨려서 쳐도 된다는 거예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왼발, 그리고 스탠스 많이 벌렸어요. 자, 체중 오른쪽에 두고, 자, 이 상태로 한번 쳐보세요. 자, 심지어 방금 어, 뽕샷을 쳐봐야지라는 생각으로 많이 떨어뜨렸는데 쫙 벌려놓으니까 오히려 약간 탑핑이 맞았어요. 네. 그러니까 진짜 뽕샷과 거리가 엄청 멀어진 거죠. 자, 그런데 반대로 어, 나 뽕샷 무섭지도 않고 뽕샷 나오지도 않는 드라이버 못 치는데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분들도 지금 올바르게 뽕샷을 안 치고 있는지 확인해 봐야 돼요. 몸이 이렇게 쫙 나가면서 엄청 가파르게 들어오는데 팔을 당겨서 그냥 어떻게 이 구력으로 맞춰 치는 걸 수 있거든요.
구독!
자, 지금 그러면 우리가 뽕샷을 방지하기 위해서 지금 셋업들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반대로 말하면 이게 너무 심하면 top ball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알려드린 대로 사용을 했을 때 막 이렇게 top ball을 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아, 나는 이 방법이 안 어울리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절대 아닙니다. 내가 애초에 원래 나가면서 이렇게 당겨서 어떻게 공을 맞췄던 게 뒤에 놓고 치니까 그냥 당기기만 하니까 top ball이 맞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까지 정말 던질 줄을 몰랐구나, 난 항상 그냥 맞춰 쳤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반대로 어, 이 셋업으로 해놓고 top ball이 난다면은 더욱더 그냥 내려친다는 느낌, 헤드를 그냥 떨어뜨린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헤드를 아이언처럼 그냥 떨어뜨려 떨어뜨린 느낌으로 해야 이렇게 팔이 펴지면서 헤드도 쭉쭉 뻗어지고 그러면서 타구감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top ball 난다고 어, 난 이 셋업 안 맞아 이게 아니라 이렇게 뽕샷을 막아놨으니까 이 상태에서 그럼 나는 헤드를 조금 더, 어, 조금 더 떨어뜨려서 쳐도 되겠구나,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정타가 진짜 올바르게 정타를 칠 줄 알아야지 이게 계속 안 무너지고 잘 맞지, 그냥 내가 이런 식으로 약간 타이밍 맞춰서 딱딱 맞춰 치면은 언젠가는 갑자기 어제 잘 맞았는데 와르르 안 맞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기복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먼저 다 지켜놓고 뽕샷 없이 땅땅 던지는 움직임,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고, 어, 이렇게 치니까 이제 정말 잘 맞네, 좀 쉬워졌네, 그럼 그때부터, 그때부터는 약간 이제 집어넣으면서 치셔도 돼요. 어, 지금은 진짜 그냥 오른쪽에서 이렇게 딱딱 치고 있지만 그때부터는 내가 좀 상체가 뒤에 잡혀있는 상태니까 어, 하체를 좀 이렇게 리드하면서 뭐 치셔도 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스탠스 많이 벌리고 공 위치 왼쪽에 많이 두고 체중은 최대한 오른쪽에 남겨두고 때릴게요. 그래서 오늘 알려드린 이 방법들로 여러분들도 좀 더 쉽게 드라이버 무서워하지 말고 정말 자신 있는 어, 클럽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하시오.